청와대가 채동욱 전 검찰총장 관련 정보 유출에 개입한 인물로 안전행정부 김모 국장을 지목했는데요. 김 국장이 이를 정면으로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특히 김 국장과 청와대 조오영 행정관 사이의 대화 녹음 파일을 검찰이 확보한 것으로 파악돼서 진실 공방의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가혁 기자가 단독 보도해드립니다.
청와대 발표 직후 안전행정부 김모 국장은 청와대 조오영 행정관을 직접 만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개인정보 불법 조회를 요청한 인물로 자신을 지목한 이유를 따지기 위해서입니다. 이십여 분간의 대화에서 조 행정관은 대답을 회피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당시 대화가 녹음된 휴대전화는 어제 검찰에 압수됐습니다. 김 국장 측은 청와대가 불법 조회와 관련해 조사할 줄은 상상도 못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청와대 다시 들어, 들어가고 싶은 생각이 있으셨던 분이 있거든요. 음. 근데 다시 들어가는 줄 알고 기대를 가지고 가셨다가 사실은 그게 아니었던 거죠.
정보조회가 이뤄진 지난 유월에 조 행정관과 열한 차례나 전화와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았다는 안행부 발표에 대해서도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조 행정관 가족과 함께 여행을 가려고 준비물 등을 상의했을 뿐이라는 겁니다. 과연 청와대 발표처럼 김 국장이 개입한 건지 진실 공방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제이티비씨 이가혁입니다.
안전행정부 김모 국장 측은 현 정부가 출범한 이월 이후에도 석 달 동안 청와대에서 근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새 정부 출범 직후까지였다는 정부나 청와대 해명과는 배치되는 주장인데요. 몇 달 더 근무했느냐가 쟁점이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남궁욱 기자의 보도입니다.
정부는 안전행정부 김모 국장이 올해 삼월까지만 청와대에 파견돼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게다가 삼월엔 발령을 기다리면서 정만 청와대에 두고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김 국장과 박근혜 정부 청와대 사이에 선을 그은 겁니다. 하지만 한 측근은 올해 오월까지 청와대에 근무했다는 게 김 국장의 주장이라고 전했습니다. 한 언론도 같은 주장을 담은 인터뷰를 보도했습니다. 정부의 해명과 다를 뿐 아니라 시기적으로도 민감해 검증이 필요한 주장입니다. 김 국장이 근무했던 공직기강 비서관실이 이월과 삼월에 채동욱 전 총장에 대한 인사검증을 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김 국장이 청와대에서 언제까지 어떤 일을 했고 그 업무가 채모군 정보조회와도 연관이 있는지에 대한 수사가 불가피해 보입니다. 제이티비씨 남궁욱입니다.